고성국 칼럼입니다. 네, 조선일보는 이대로 가면 다음 주에 탄핵 심판이 종결되고 2말 3초 선고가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이 추측 기사를 썼는데요. 이 경우에 한 70일, 80일 만에 결론이 나는 것인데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은 91일, 노무현은 63일 만에 선고가 내려졌다. 법조계에서는 헌재가 선고 시점에 집착하면 어떤 결론이 나오더라도 국민 분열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이렇게 기사를 썼는데, 자, 노무현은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별것도 아닌 단일 사안으로 탄핵이 됐어요. 그리고 노무현 스스로 아, 그거 제가 법을 위반했습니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그런 상태에서의 헌법재판도 63일 걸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헌재 전혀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노무현도 마찬가지고요. 대통령이 직접 헌재 변론에 한 번도 출석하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의 헌재 심판도 91일이 걸렸어요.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변론 기일마다 출석합니다. 오늘도 출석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쟁점들이 있고 수많은 법리적인 논쟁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주장, 또 대통령의 주장과 같은 주장을 하는 수많은 증인들이 있고 그들에 의해서 홍장원이나 곽종근 등 종북주사파의 앞잡이가 돼서 내란몰이를 했던 자들의 증언이 하나하나 헌재 변론을 통해서 지금 탄핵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상태에서 7, 80일 만에 졸속으로 심판을 해요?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절차적 흠결과 졸속 심리 논란 속에서 만약에 헌재가 졸속 심판을 강행한다면 심각한 국민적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장영수 고대 교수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정치인 체포하라, 의원 끌어내라 등 지시를 한 것이 맞는지 아닌지 증언과 증거가 엇갈리고 있다. 이런 상태에서 변론을 마치고 일방적으로 선고하면 대통령 당사자는 물론이고 국민이 납득할 수 있겠느냐.
이인호 중앙대 교수는 아무리 문형배 이미선이가 4월 18일 퇴임하는 걸 고려하더라도 그 전에 결론을 내려야 되겠다고 하더라도 헌재가 너무 지나치게 서두르고 있다. 아니 그렇다 하더라도 이번 달 말까지 충분히 변론 기회를 주고 다음 달 3월에 종결하고 결정문을 써도 될 텐데 왜 이렇게 급하게 하냐. 신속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공정함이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인권위원회는 이날 헌재에 대통령의 방어권을 철저히 보장할 것, 형사소송에 준하는 엄격한 증거조사 등 적법 절차를 준수할 것, 충실하게 심리할 것의 의견을 표명하기로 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는 강제성은 없으나 국가인권위의 권고를 거부한 국가기관은 지금껏 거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문명국가의 재판 원칙마저 무시하는 헌법재판소, 기어이 탄핵 폭주열차에 편승하겠다는 것인가, 이런 입장문을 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형사소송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는 검찰 조서까지도 탄핵심판 증거로 삼겠다는 입장을 다시금 밝혔다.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수백 년에 걸쳐 만들어진 중요한 원칙들이 송두리째 무시되고 있다. 형사소송법의 전문 법칙에 예외를 인정하는 것은 문명국가 재판 원칙에 반한다. 헌법을 수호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해야 할 헌법재판소가 오히려 법치를 무너뜨리고 헌법의 탈을 쓴 독재에 앞장서고 있다. 오늘날 법원이 지향하는 공판 중심주의 핵심은 밀실에서 행해지는 수사기관의 강압적 조사가 아니라 공개된 법정에서 절차에 따라 재판을 진행하여 인권을 보호하고 실체적 진실을 찾아나가는 것이다. 우리 형사소송법 역시 인권보장과 적법 절차를 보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진보해왔다. 그럼에도 헌법재판소는 증언이 아닌 조서로 재판을 하겠다며 과거로의 퇴행을 고집하고 있다. 헌법재판소와 헌법재판관들은 도대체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탄핵심판과 형사재판이 다르다고 하나 대통령의 내란 행위에 대한 판단은 형법적 판단에 의하여야 할 것이고 엄격한 증거법칙에 의한 심리가 필수적이다. 그런데도 헌법재판소는 검찰의 조서와 법정에서의 증언 가운데 신빙성을 따져 판단하겠다고 한다. 법 체계를 뛰어넘는 재량권을 행사하겠다는 것인데 과연 어떠한 근거로 이러한 초법적 재량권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인가. 더욱이 이 신빙성에 대한 재판관들의 판단이 엇갈릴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인가.
신빙성의 정도를 다수결로 결정할 것인가? 기존의 법 체계를 짓밟으며 자신들만의 기묘한 기준들을 내세우는 헌법재판소의 주장이 놀라울 뿐이다. 과연 국민이 이러한 헌법재판소의 주장에 동의하겠는가? 더 나아가 검찰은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자체가 없다. 수사권이 없는 검찰이 작성한 조서에 대한 증거 능력 역시 문제될 수밖에 없고 이미 법원 내부에서도 이에 대한 논란이 분분한 상황이다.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쟁점들에 대한 일체의 고민조차 없이 조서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겠다고 한다. 헌법의 틀 안에서 전체 법질서가 원활하게 작동되고 있는지를 판단하여야 할 헌법재판소가 원님재판식 판단을 하고 있음에 경악을 금할 길이 없다. 계엄 선포 초기 압도적이었던 탄핵 찬성 비율이 최근 팽팽한 찬반 대립구도로 바뀌어가고 있다. 탄핵 심판 과정에서 증인들의 모순된 증언을 보면서 검찰 조서와 왜곡된 언론 보도에 의한 선동이었음을 많은 국민들이 깨달은 결과다. 이처럼 국민들은 사실관계에 눈을 뜨기 시작했는데 헌법재판소만 진실에 눈을 감고 기울어진 잣대를 들이대고 있다. 헌법재판소에 대한 국민 불신이 폭증하는 이유다. 대통령에 대한 내란몰이와 탄핵은 거대 야당의 폭주와 선동의 결과물이었다. 이제 많은 국민들이 광기의 탄핵 열차에 제동을 걸어야 한다고 변화된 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그럼에도 거대 야당의 탄핵 폭주 열차에 헌법재판소가 편승한다면 국민적 분노가 야당을 넘어 탄핵재판소로 향할 것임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도대체 지금 탄핵재판소는 어디로 가려고 하고 있는가? 네, 헌재가 법을 무너뜨리고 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